안녕하세요. 네, 네, 브라스코의 루카 부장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그 송도의 컨벤시아라는 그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해서 킨텍스와 같은 그런 박람회나 이런 전시회들 공연을 어, 할 수 있는 그런 행사장입니다. 어, 저희 브라스코도 여기 현재 그 시흥 은계지구의 한양수자인이라는 천백 세대 정도, 천구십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 입주 박람회에 참여했는데요. 어, 전반적으로는 행사장이 많이 깔끔해요. 깔끔하고 총 가구가 한 다섯 업체, 어, 참여하고 그에 많은 그런 입주 물품들이 참여하는데, 중요한 거는 이번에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붙박이를 한 가지 모델만 가지고 왔는데 굳이 양보다는 질로 승부하겠다는 그런 컨셉이고요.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저희 패트릭 파카드랑 그 다음에 신제품인 올리버 할리넨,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이런 중저가 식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잘 보시면 예, 저희가 지금 소파 같은 경우는 예, 내일 뵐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예, 알마니 디체와 베르사 디체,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그 저희 오 인용 셀리나 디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중요한 거는 지금 아파트 폭에 맞춰서 저희가 한번 그 거실 공간을 꾸며봤고요. 일단은 박람회 스케치는 여기까지고요. 음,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십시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